둘 다 하실게요. 서로 얼굴 보시면서 인사 좀 나누세요. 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내려주시고, 자, 이쪽 보실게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해보시고, 하나, 둘. 하나, 둘. 미정 누나 치키치키. 네, 감사합니다.
신랑 신부 상호 인사. 신랑 이건희 군과 신부 소미정양은 어떠한 경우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진실한 남편과 아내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신랑 맹세합니까? 네! 신부 맹세합니까? 네, 신랑 신부 혼인서약에 맹세하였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아름다운 혼인서약에 여러분 축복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어, 주례 선생님으로부터 이 결혼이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성혼 선언문 낭독을 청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이제 신랑 이건희 군과 신부 소미정양은 많은 분들을 모신 자리에서 신랑과 신부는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팔 일 주례 한이봉.
여러분 다시 한번 더 축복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신랑 신부가 오늘 같은 마음과 오늘 같은 기분으로 산다면 사는 날 동안에 싸우고 다투고 눈물을 흘리면서 미워하겠습니까? 거기에 적혀있는 숫자 오는 오해요. 삼은 상대편 입장에서 세 번 생각하면 이는 이해가 된다는 뜻입니다. 또한 이해해주고 또 이해하면 사랑이 생기는 것이고, 사랑하고 진실된 마음으로 사랑한다면 훗날 팔자가 바뀐다는 사랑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살다가 서로가 미워지고 눈물을 흘리고 상처를 줄 때마다 오늘 이 메시지를 생각하면서 나보다도 상대를 먼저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살아주길 부탁드리고, 아무리 좋은 집에서 서로가 말다툼하고 싸우는 것보다도 작은 집에서 소박하게 살아가는 것이 더 좋을 것이고, 아무리 좋은 옷을 입어도 내 몸에 맞지 않으면은 내 몸에 맞는 옷을 입고 서로가 사랑하면서 살아가면서 또한 세상 일이 아무리 힘들더라도 사랑하면서 꿈을 찾아 출발하기를 부탁합니다. 그리고 또한 지금까지도 부모님께 효도를 잘 해왔겠지만은 오늘부터 두 사람이 새로 만났습니다. 서로가 자란 환경도 틀리고 가정의 가풍도 틀리겠지만은 부모님께 효도하는 마음은 다 같다고 생각합니다. 훗날 부모님이 그래도 내가 자식 하나는 잘 남길렸구나 하는 생각이 들 수 있도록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각오로 부모님께 효도하면서 행복을 찾아 출발하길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 번 더 인생 선배님이신 주례 선생님으로부터 삶 그리고 우리 결혼 생활에 있어 기본이 되는 좋은 말씀 해주신 우리 주례 선생님께 다시 한번 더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량의 크기는 부피와 비례하지 않는다. 제비꽃같이 조그만 그 계집애가, 꽃잎같이 아른거리는 그 계집애가 지구보다 더 큰 질량으로 나를 끌어당긴다. 순간 나는 뉴턴의 사과처럼 사정없이 그녀에게로 굴러떨어졌다. 쿵 소리를 내며, 쿵쿵 소리를 내며. 첫사랑이었다.
안녕하세요. 오늘 결혼식을 하게 된 대한민국에서 가장 행복한 남자 신랑 이건희라고 합니다.
십이월에 결혼하는 신부 소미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친구가 나를 마음에 들어한다. 소개팅을 해보지 않겠냐.
친구의 그 페이스북을 구경하다가 예쁜 모습의 여자를 봐서 소개를 시켜달라고 했고 만나게 됐습니다.
사진빨이 좀 많이 심한 사진을 <laughs> 봐가지고
되게 아름다운 사진을 보고 나갔는데 이렇게 추리닝에 쌩얼에 모자까지 쓰고 패딩 이렇게 입고 나왔던 것 같아요.
영화 보고 들어오려고 집 근처라서 꾸안꾸 느낌으로 <laughs> 그렇게 갔는데 너무 차려입고 나와가지고 최대한 꾸밀 수 있는 최대치를 꾸미고 나왔어요. 그 부분에 좀 제가 미안해서 마음에도 들고 조금 얘기를 더 하고 싶다? 영화에서는 이야기를 잘 못하니까 밥까지 먹으러 갔어요. 생각했던 거랑 좀 다르게 엄청 순진하더라고요. 리트리버 같은 강아지 느낌.
<laughs>
눈을 막 제 눈을 이렇게 똑바로 못 쳐다보는 거예요. 그게 조금 신선하고 좀 귀엽고.
수줍어서 눈을 못 마주친다고 하던데 내가 마음에 안 드나 왜 저렇게 나왔지? 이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도 저는 좋았어요. 쌩얼이어도 이쁘긴 이쁘더라고요. <laughs> 두 번째는 엄청 예쁘게 하고 나왔었어요. 그래서 아, 제가 그 사진에서 본 사람이 드디어 만나게 되었구나 생각을 했죠. 제 마음속에는 그게 첫 만남이었어요.
겨울쯤이었는데 제가 생일이 일월 이십육일이에요. 생일 때쯤에 제가 좀 눈치를 줬어요. 이 향수를 좋아한다. <laughs> 그리고 곧 제 생일이다. <laughs> 네, 다행히 받아 먹었습니다. <laughs> 향수랑 편지랑 써서 고백을 했어요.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 고백에 실패할 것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 향수가 조금 비싼 향수여서 그랬나? 바로 받아주더라고요. <laughs> 편지도 진심을 담아서 썼더니 이제 그게 좀 통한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내용이 그렇게 길진 않았고 누나 말고 여자친구 하고 싶다 그런 내용이었어요. 추천합니다, 연아. 화이팅! <laughs>
힘든 일이 있을 수도 있고 뭐 기분이 안 좋을 수도 있는데 평상시 같으면은 이제 집에서 혼자 삭혀야 되는데 여자친구를 만나면은 뭔가 마음의 안식처 같이 안정이 되더라고요. 기분 나빴던 것들이 밤에 이제 만나면 사그라지는 그런 느낌? 그런 걸 느끼면서 이제 아, 이 여자랑 결혼을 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느꼈어요.
저는 좀 뚝배기 같은 사람이라 <laughs> 좀 오래 만나고 좀 진득하게 사람을 좀 보는 편이에요. 지내다 보니까 이 친구의 장점이 굉장히 많아요. 말도 차분하고 성격이 좀 느긋느긋하고 같이 있을 때 제일 편하고 저를 저답게 해주는 사람인 것 같아요. 건이야? 안녕? <laughs> 우리가 칠 년 넘게 이렇게 만나오면서 결혼하게 돼서 너무너무 좋고 앞으로도 우리 지금처럼 사이좋게 잘 싸우고 잘 웃고 여행 잘 다니고 잘 지내보자. 고마워. 사랑해.
손에 물 안 묻히겠다는 이런 뻔한 거짓말은 못하겠어. 하지만 슬픈 일이 있을 때 서로 같이 슬퍼해주고 기쁜 일이 있을 때 서로 같이 기뻐해주면서 서로 사랑하며 행복하게 살자. 사랑해. 어머님, 아버님, 저희를 가족으로 따뜻하게 맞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머님, 아버님, 저희 사랑으로 예쁘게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멀리서 와주신 하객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날씨도 춥고 코로나 시국이라서 오시기 어려우셨을 텐데 이렇게 한 분 한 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오늘 저희를 축복해 주신 만큼 정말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들려드리기 위해 준비를 했으니까 혹시 실수하더라도 웃지 마시고 박수로 환호로 우리 신랑에게 응원을 북돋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로 오늘의 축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눈부신 햇살이 오늘도 나를 감싸며 살아있음을 그대에게 난 감사해요. 부족한 내 마음이 누구에게 힘이 돼주는 그것만으로 그대에게 난 감사해요. 그 누구에게도 내 사람이란 게 부끄럽지 않게 늘 사랑할게요. 단 한순간에도 나의 사람이란 걸 후회하지 않도록 그대 사랑할게요. 이제야 나 태어나 그 이유를 알 것만 같아요. 지금처럼만 서로를 사랑하는 게 누군가 주신 나의 행복이죠.
지금은 신랑님에게 필요한 건 여러분들의 박수와 환호입니다. 뜨겁게 신랑님에게 응원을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손을 높이 들어서 흔들겠습니다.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좋아요.
그 어디에서도 나의 사랑한 걸 잊을 수 없도록 늘 함께 할게요. 단 한순간에도 나의 사랑이란 걸 아파하지 않도록 그대 사랑할게요. 이제야 나 태어나 그 이유를 알 것만 같아요. 그대를 만나 죽도록 사랑하는 게 그대가 주신 내 삶의 이유라면 더 이상 나에게 그 무엇도 바랄 게 없어요. 지금처럼만 서로를 사랑하는 게 누군가 주신 나의 행복이죠. 누군가 주신 나의 행복이죠.
우리 신랑님 잘했다고 박수 한번 뜨겁게 부탁드립니다. 환호도 아낌없이 부탁드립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아, 정말 우리 신부님 너무 부럽습니다.
여자분 앞줄에 서주세요. 남자분 위로 올라가 주시기 바랍니다. 여자분 앞줄에 서주세요.
We set out at the first light.
예쁜 두 분을 모셔왔어요. 맨 앞에 주세요.
We lit up with the sunrise.
잠깐만. 자, 카메라 보고요. 집중합니다. 자, 촬영할게요.
Gets my heartbeat running wild
하나, 자, 신랑 신부 시아버지 활짝 미소. 그렇죠. 잘하셨습니다.
when you're here by my side. And we'll dream, dream out loud. Take our chance, take it now. We will go from this day on. Take this world and make it ours. You and I, all life long, we'll take this world from this day on.
그렇죠. 그대로 계시고요. 자, 모두 다 같이 핸드폰 꺼내주세요. 자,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두 분 키스 갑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